십 년 전 하현우의 구조 요청에 섬으로 출동했던 A국 경찰은 노스타 섬을 샅샅이 수색했어. 지난 십 년 동안 A국은 도난품을 찾으려고 여러 차례 수색팀을 파견했지만 늘 허탕쳤지. 도난품이 아직 섬에 있다면 물속이나 동굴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 하현우가 신분을 바꾸고 단말기까지 파손시키며 섬에 온 건 그걸 찾기 위해서겠지. 그래서 그의 동선은 강이나 바다, 동굴이 목표일 가능성이 커. 스태프들은 잠수용 호흡기 부품을 교체할 수 있는지 물어본 참가자가 있다고 했어. 주최 측은 수중에는 단서가 없어서 그런 부품은 없댔어. 하현우의 사진을 스태프들에게 보여줬더니 호흡기에 대해 물어본 사람이 맞대. 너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전동희가 점점 더 의심스러워지는데? 이벤트 기획자이자 보물찾기 행사를 주최한 그가 왜 수중에 단서를 준비하지 않았을까? 누군가 우연히 발견해 물건을 가져갈까봐 두려웠겠지. 전동희는 하현우의 공범이 아니더라도 도난품의 행방을 알고 있을 거야. 하현우는 너를 유인하고 공격하려 했지. 위치를 보면 임대환도 여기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고. 내 생각엔 하현우는 여차하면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어. 작물을 찾는 데 불리하겠지만 그를 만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체포할 거야. 걱정하지 마. 난 아직 실패해 본 적이 없거든. 쉿, 조용. 바로 앞에 있어.
저거 하연우가 아니라 가짜야. 배낭이 여기에 있으니까 아마 근처에서 매복 중일 거야. 함정을 설치한 목적은 널 유인하고 기습하기 위해서겠지. 실제로 이 섬에 온 여성 보물헌터들은 대부분 격투기 고수라 너를 얕보진 못했을 거야. 그 정도 실력이면 난 에이스 요원이라 불릴 자격 없지. 어디 보자. 어디에 숨어 있으려나? 십 년 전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라고 해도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네. 매복 실력은 형편없어. 찾았다. 됐다. 끝났어.